Welcome. 그리고 오늘은 진짜 오랫동안 기다려온 모델, 바로 2026 현대 6×6 캠퍼밴을 가지고 왔습니다. 화면으로 보이는 이 거대한 존재감부터 느낌 오죠. 오늘 리뷰는 평소처럼 꾸며낸 멘트 없이 제가 직접 보고 타보고 만져본 그대로 완전 리얼하게 전해드리겠습니다. 패밀리 캠핑, 장거리 투어링, 오프로드 여행까지 왜 이 차가 2026년 최고의 패밀리 캠퍼밴이라고 불리는지 끝까지 보시면 확실히 이해하실 거예요. 일단 첫인상부터 이야기해야겠죠. 2026 현대 6×6 캠퍼밴은 그냥 큰 차가 아니라 완전 모험을 위해 태어난 차라는 느낌이 확 오네요. 육중한 바디, 3개의 axle이 주는 독특한 비율, 오프로드 전용 타이어, 고급스러운 LED 매트릭스 헤드램프, 그리고 공기역학적으로 다듬어진 roofline까지 디자인에서 이미 현대가 얼마나 공들였는지 바로 느껴집니다. 멀리서 보면 미래형 군용 베이스를 민간 캠핑용으로 재탄생시킨 느낌, 가까이서 보면 세세한 라인 하나까지 신경 쓴 고급스러움. 이건 솔직히 보고 있으면 그냥 여행 떠나고 싶어지는 차예요. 성능 얘기 안 할 수 없죠. 이 차는 6×6 구동 시스템을 베이스로 만들어져서 일반 캠퍼밴과는 완전히 다른 주행 감각을 보여줍니다. 3.5L twin turbo 하이브리드 powertrain, 말 그대로 힘이 넘쳐 흘러요. 고속도로에서는 세단처럼 부드럽게 달리고 산길에서 원하는 만큼 밀어주고 비포장과 모래길에서는 아예 자신감이 넘칩니다. 특히 토크가 굉장히 두툼해서 언덕 오를 때 힘 부족을 전혀 느끼지 못했습니다. 서스펜션은 반능동식으로 동작해서 노면 변화를 센서가 바로 감지하고 차체를 스스로 조절합니다. 덕분에 요철, 비포장, 오프로드에서도 흔들림이 정말 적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이 크기에서 이런 안정감이 나온다고 싶은 제동 성능도 top level입니다. 대구경 ventilated 브레이크가 장착되어 있고 내리막길에서도 속도 제어가 아주 매끄러워요. 이제 내부 들어가 봅시다. 문 여는 순간부터 분위기가 달라요. 그냥 넓고 편한 정도가 아니라 진짜 움직이는 프리미엄 호텔방 같아요. 현대 특유의 미니멀하고 고급진 실내 철학이 그대로 녹아있고 부드러운 가죽 텍스처, 우드 패턴, 은은한 ambient light가 잘 어울려서 감성까지 챙겼습니다. 1열과 2열 모두 독립식 캡틴 시트인데 full reclining, 통풍, 열선, 메모리 기능까지 다 들어있습니다. 패밀리 캠퍼밴의 핵심은 뭐다? 공간 활용이죠. 뒤쪽 메인 캐빈은 완전히 모듈형 구조예요. 소파를 식탁으로, 식탁을 침대로, 침대를 수납 공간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4인 가족은 물론이고 5인 가족도 충분히 여행할 수 있는 여유가 있습니다. 주방 모듈에는 인덕션, 싱크, 미니 냉장고, 숨겨진 수납장까지 다 들어가 있고 화장실에는 샤워 공간과 건식, 습식 분리 옵션까지 지원됩니다.
기술 부분도 깜짝 놀랄 만큼 많습니다. 14인치 dual 스마트 디스플레이, 360도 카메라, 차선 유지, 오프로드 지형 분석 모드, 자율주차, 태양광 루프 패널, 스마트 에너지 매니지먼트 시스템까지 캠핑 가면 전기 부족해서 고민하는 시대는 이제 끝난 느낌이에요. 루프에 장착된 신형 solar cell이 꽤 많은 전력을 충전해줘서 냉장고, 조명, 환풍, 충전기까지 여유 있게 돌릴 수 있습니다. 안전은 현대가 제일 강조하는 부분 중 하나죠. 6×6 기반의 차체 안정성에 더해 충돌 방지, 사각지대 어시스트, 트레일러 sway control, 오프로드 롤오버 방지 시스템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패밀리 여행할 때 가장 중요한 게 바로 안전한 이동인데 이건 그 부분에서 완벽합니다. 가격은 옵션에 따라 달라지지만 기본형 기준으로 캠퍼밴 클래스에서는 경쟁력 충분한 가격대로 나올 예정입니다. 물론 싸지는 않아요. 하지만 성능, 공간, 안전, 기술, 그리고 6×6의 압도적인 주행 능력을 생각하면 값어치를 정확히 하는 차라는 느낌이 확 옵니다. 그래서 결론은 패밀리 여행, 오프로드 캠핑, 장거리 투어, 풀타임 van life까지 어떤 목적이든 이 2026 현대 6×6 캠퍼밴은 정말 올라운더입니다. 타는 재미, 사는 편안함, 가족의 안전, 장비의 안정성, 모든 걸 한 번에 해결할 수 있는 차. 굳이 꾸며서 말할 필요도 없고 오늘 하루 테스트해보니 아, 이래서 사람들이 난리구나 하는 게 바로 느껴졌습니다. 여러분이 만약 2026년에 단 하나의 패밀리 캠핑카를 선택해야 한다면 이 모델이 확실하게 리스트 최상단에 들어갈 겁니다.